이준석 노쇼에 대해서도 사상 초유의 생방송 40분 전 펑크, 충격적인 농락 사건이다. 이렇게 국민의힘 당내에서 젊은 당대표께서 혹시라도 물가에 아이를 내놓는 것처럼 걱정이 되셔서 그랬는지 토론회를 나가지 말라고 몰아붙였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제1야당의 당대표의 처신으로는 대단히 결례, 국민적 결례다. 새로운 보수의 그 기치처럼 당당하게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국정을 운영하는 당대표의 모습을 보여주시길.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이상합니다. 말에 힘이 없고 약속은 밥 먹듯이 깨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주변의 구태 정치들에 짓눌려서 젊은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방송 노쇼, 정말 살다 살다가 별 노쇼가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이 양당의 대표가 국민들께 약속한 거 아닙니까? 그런 국민과의 약속, 방송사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던졌습니다. 토론 무산시 뭘 내보내냐는 질문에는 동물의 왕국이라고 답변까지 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동물의 왕국은 MBC가 아니라 KBS입니다. 참 재밌는 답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대표는 스스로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방송 토론을 정치적 협상카드로 전략시키고 어설픈 논리와 비약 그리고 무책임한 주장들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는 게으름이 정치를 얼마나 위태롭게 만드는지 명심하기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언론중재법에 대해서 자신 있다면, 이 법을 막고자 한다면 TV토론에 당당하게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게 여러 차례여도 아마 송영길 당대표는 기꺼이 다 받아줄 것입니다.